김종규에게 그리고 안으로 다가갑니다.
아우.
퇴장 막힙니다.
아, 예, 막혔어요.
최진수의 block shot.
야, 최진 선수 높네요.
네. 김민구 볼을 놓칩니다.
아.
다시 한번 턴오버. 그리고 최진수가 달립니다. 스텝 밟고 block shot 김종규.
어우.
지금은 김종규가 마음 먹고 있었어요.
예.
지금은 최진수도 마음 먹고 올라갔고 아, 김종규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아우, 예. 완전 스파이크 block이네요.
네. 원주 디비는 윤성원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아, 무리예요.
가로채기 그리고 칼렙그린 two hand. 삼십삼 대 이십구. 윤호영의 수비가 속공 찬스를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김낙현 선수가 그 사이 조금
샤넌 쇼터 석점 실패. 리바운드 볼을 띄웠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강삼재 강삼재 볼을 놓칩니다.
강삼재. 아, 백코트 해야죠. 잘했어요. 백코트 하, 해야 됩니다.
예, 칼렙그린 왼쪽으로 윤호영 빙글 돌면서 들어갔어요. 득점 and one.
지금은 윤호영 선수의 노련함이.
김태홍 이번에도 득점되지 않는군요. 다시 한번 오누아쿠 득점 성공. 투슬랩.
네, 김민구 선수가 오누아쿠 선수가 빈 자리를 정확하게 찔러줬죠.
네. 자, 김민구가 이어받으면서 전패스 김태홍의 레이업 득점.
아, 네, 지금은 완벽하게 수비를 끌어냈어요.
네. 빠른 스피드 허웅, 김태홍에게 허웅 이어받았습니다. 오른쪽 김민구 feinting 이후에 쏩니다. 정확합니다. 김민구. 칼렙그린 김훈에게 김훈 쏩니다. 들어갑니다. 김훈의 석점.
아, 네, 지금 상당히 타이밍도 좋았고,
예, 예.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야 더 또 확률이 높은 어시스트가 나갈 수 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빠르게 공격 전개합니다. 정확하게 빨려 들어갑니다.
아, 네.
아, 김, 김훈 선수 괜찮네요.
네, 김훈 선수 신인답지 않은 그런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옵션이 많아지기 때문에 긍정적인 방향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김훈에게 빼줬습니다. 또 한 번 시도, 이번에도 깨끗합니다.
어, 달고 던진 터프슛이기 때문에 본인이 자신이 있지 않으면 던지기 쉽지 않은 슛이죠.
지금 석점 세 개 시도에서 모두 성공시킨 김훈 선수고요. 안쪽 투입됐다가 김종규의 패스가 빗나갔어요.
시간이 없어요.
삼 초, 이 초 먼 거리에서 칼렙 그린 집어넣습니다.
와우.
칼렙 그린! 원주의 녹색 폭격기. 오늘 삼십일 득점으로 시즌 하이 기록. 자, 김종규가 일단 공을 지켜냈습니다. 김종규, 칼렙 그린 들어오면서 two-hand slam! 칼렙 그린! 칼렙 그린 돌면서 수비를 따돌렸어요. 칼렙 그린, 칼렙 그린, 칼렙 그린! 어떻게 말립니까? 막을 수 없습니다.
역시 준비하는 자한테 기회, 기회가 오고 또 행운이 따릅니다.
예.
칼렙그린 선수가 그전까지 서, 기용 자체.